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엘리 어디 숨었지? 짜잔! 안녕! 오늘 엘리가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야기 주인공들이 여기 숨어 있대요. 우리 한번 누군지 궁금한데 열어볼까요? 짠짠! 짠! 오! 오늘 엘리가 친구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바로 바로 개미랑 베짱인데 슈퍼스타 베짱이! 개미야, 개미야, 너 덕분에 내가 저번 겨울을 아주 배불리 날 수 있었어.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별 말씀을. 당연히 내가 모아둔 건데 너 도와준 거지. 근데 베짱아, 대신 이번 겨울에는 너가 혼자서 겨울 준비해야 돼. 알겠지? 오, 알았어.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근데 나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 난 그저 누워서 쉬고, 그리고 노래 부르는 거, 이거밖에 할 줄 몰라. 아, 맞다, 맞다. 있잖아, 베짱아. 실은 내가 저번 겨울에 옆에서 너의 노래를 부르면서 아주 농사일을 더 재밌게 할 수 있었었어. 너 진짜 노래 잘하는 것 같아. 혹시 너 가수 해보는 건 어때? 가수? 내가 정말 가수가 될 수 있을까? 그럼 넌 할 수 있어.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이제 목을 좀 풀었으니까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자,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뭐더라? 빨간 옷을 입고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해요. 너무 훌륭해. 아, 이건 누구의 목소리지? 아, 노래 진짜 잘한다. 진짜, 진짜 잘했어, 너? 오, 너 목소리 들으니까 막 행복해지는 것 같아. 그렇구나. 자, 오, 이거 누구의 목소리지? 진짜 재밌고, 뭐가 재밌었어? 진짜 아름다운 목소리였어. 와, 한 번만 더 불러주면 안 돼? 그래? 그럼 내가 토마토송 한 번 더 불러줄게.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어? 우와, 우와, 진짜 재밌다. 뭐가 재밌어 자꾸. 우와, 진짜 노래 잘 부른다. 누가 부르는 거야? 어, 베짱아 너야? 우와, 너 목소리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우리들이 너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 내가 제일 아끼는 메론이야. 이거 요즘에 진짜 비싼 거야. 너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거든. 자, 여기 서 있어봐. 그래, 그 다음에는 짠! 짠! 이것들 다 너가 먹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노래 또 계속 불러줘야 돼. 우와, 이거 정말 날 위해서 이렇게 주는 거야? 고마워. 앞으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래 연습할게.
와, 우리 베짱이가 개미가 하라는 대로 가수가 됐더니 우와, 친구들에게 멋진 노래를 불러주고 맛있는 음식도 받아가면서 친구들에게 슈퍼스타가 됐네요. 헉, 근데 저기 개미가 울면서 들어오는데요? 응? 호호, 우리 집이 바람에 다 날아가 버렸네요. 배고파. 베짱아, 혹시 나 기억하니? 개미야, 개미구나. 정말 잘 살고 있었어? 아니, 우리 집이 바람에 획 하고 날려가 버려서 이제 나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어떡해. 저런, 그런 일이 있었구나. 개미야, 걱정하지 마. 저번 겨울엔 너가 날 도와줬지만 이번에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먹을 거를 다 책임져 줄게. 어? 정말? 어떡해? 너 이번엔 정말 열심히 준비했나 보네. 응? 아니, 다름이 아니라 너가 나한테 가수해보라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이번에 열심히 열심히 노래를 불렀더니 다른 친구들이 나한테 이렇게나 맛있는 과일들을 주고 갔지 뭐야. 이게 다 너 덕분이야. 고마워, 개미야. 아니야, 내가 다 고맙지 뭐. 고마워. 와, 개미랑 베짱이랑 이렇게 사이좋은 모습을 보니까 엘리가 괜히 기분이 좋네요. 우리 친구들도 다음에 엘리가 얘기해주는 기분 좋은 얘기 기다려줄 거죠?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